다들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Good evening, everybody. 손흥민 선수의 다음 시즌 엘에이에프씨의 축구가 시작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 중에 소식 전해드렸죠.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에프씨가 벌써 이적 시장 움직임을 보이면서 현지가 난리가 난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가 미국을 이적한 지 사 개월 만에 손흥민 선수 신드롬으로 만들었다라는 신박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소식은 저희 방 부방장님께서 찾아주셨는데, 부방장님이 더 열심히 소스 찾게 하려면 여러분들의 응원과 댓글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감독님이시죠. 마크 산토스 감독님의 이제 부임 인터뷰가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를 극찬했습니다. 그 내용 먼저 알아보시고, 그리고 저희 부방장님께서 찾아주신 신박한 소스, 바로 요 미국 여대생이 손흥민 선수의 신드롬을 증명해버렸는데 그 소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더 신나서 영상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고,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게요. 자, 그럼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감독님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매체를 통해서 전해졌고요. 마크 도스 산토스는 엘에이에프씨 팬들이 우승 그 이상을 기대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는 압박을 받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산토스 감독은 엘에이에프씨 역사상 세 번째 감독으로 공식 소개가 되었다. 그는 기자회견을 마친 뒤에 비엠오 스타디움 그라운드로 나와서 새 직장에서 반드시 마음을 사로잡아야 할 가장 중요한 존재인 팬들과 직접 만났다. 엘에이에프씨가 이천십팔 년에 메이저리그 사커에 합류한 이후 엘에이에프씨보다 더 많은 경기에서 이기고 더 많은 골을 넣고 더 많은 승점을 쌓고 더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팀은 없었다. 산토스 감독이 그중 다섯 시즌 동안 코치로 팀에 몸담았고 가장 날카로운 비평가가 될 사람들 일부와 포옹하면서 인사를 나눴다. 그때 한 서포터가 단장 소링턴에게 질문을 던졌다. 이 사람이 기존 코칭 스태프의 일원이었던 것과 팬들에게 이제는 이 사람과 함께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걸 어떻게 구분해야 됩니까? 하면서 감독이 됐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기사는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산투스 감독이 혹시라도 이 직무의 성격을 정확히 몰랐다면 그 질문 하나로 모든 게 분명해졌을 것이다. 이제 최고가 되는 것만으로 부족하다. 그보다 더 나아가야 한다는 뜻이다. 산투스 감독은 그 사실을 전혀 부담스러워하지 않았다. 산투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압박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죠. 겁먹고 살 수 있고 도베르만 같은 개를 키우면서 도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엄청난 기회입니다. 엘에이에프씨에서 팀을 맡는 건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도시에서 스포츠는 곧 압박인데요.
여기서는 매 경기 이겨야 되거든요. 엘에이는 승리의 도시이고 그게 도시의 문화입니다. 저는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겨야 되고 동시에 즐거움을 줘야 되는데요. 그동안 우리는 그걸 잘 해왔지만 이제는 더 깊이 파고들어야 됩니다. 라고 존 소링턴이 말했고, 그러자 산토스 감독은 이기는 것이 엘에이에프씨 스타일인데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은 경기의 강도입니다. 이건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면서 경기 전에 이제 자신의 소감에 대해서 밝히는 새로운 감독 산투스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 매체가 취재한 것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극찬한 산투스 감독이었습니다. 이제 인터뷰가 있었는데 산투스 감독은 손흥민은 오직 팀과 팀의 우승만을 생각하는 준비된 위너라면서 현재 손흥민을 false nine 가짜 구 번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손흥민이 가장 편안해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false nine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죠? 최전방 공격수로 딱 박혀있는 것이 아닌 밑으로 내려와서 연계 플레이도 하고 다시 최전방으로 올라가고 이런 역할을 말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극찬하는 산투스 감독이었는데 손흥민의 감독을 맡게 된 것은 큰 행운입니다. 손흥민은 주장 완장이 없어도 이미 팀을 이끄는 리더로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목소리를 내야 할 때 정확한 메시지를 던질 줄 알고 팀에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고 손흥민 선수를 사용할 것에 대해서 어떻게 쓸지 벌써 기대감에 흥분한 산투스 감독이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와의 경기가 이제 북중미 챔스가 있기 때문에 이월 십칠일이 첫 번째 경기거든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의 신드롬을 미국 여대생이 증명해 버렸는데 이제부터 그 영상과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여대생이 손흥민 선수의 신드롬을 어떻게 증명했는지 저와 같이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대생이 지금 졸업식에서 손흥민 세레모니를 하면서 졸업장을 받는 모습이 자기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이걸 보시면 상당히 의미심장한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기의 한 번밖에 없는 졸업식에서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를 하고 등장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미국으로 이적한 지 사 개월 만에 미국 현지에서 손흥민 선수의 신드롬이 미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미국 여대생의 손흥민 선수 세레모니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여대생이 다양한 사진을 많이 올렸거든요. 이런 기념비적인 졸업식에서, 여자들은 이런 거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단 한 번밖에 없는 자신의 인생의 졸업식에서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를 같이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미국 문화에 침투를 했는지, 손흥민 선수가 미국을 사 개월 만에 문화적으로 정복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이번 이 여대생의 졸업 사진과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분은 다음과 같이 게시물로 손흥민 선수를 샤라웃하기도 했습니다. 뭐라고 샤라웃을 했냐?
플로리다 애틀란트 대학교, 너는 영원히 내 마음속에 있을 거야. 이번 주에 친한 친구들과 가족들에 둘러싸여서 졸업을 했는데 정말 비현실적인 순간처럼 느껴졌어. 천국 같은 곳에서 지난 삼 년 반 진심으로 감사해. 가족과 친구들, 멘토들, 그리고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저는 없었을 겁니다. 평생 감사할게. 그리고 이 순간을 평생 소중히 간직할 거고 너희들이 정말 자랑스러워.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shout out하면서 고마워요, 소니. 졸업 포즈 영감을 줘서 고마워. 덕분에 정말 완벽한 한 장면이었어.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shout out하면서 이렇게 내가 찰칵 세레모니를 한 것에 대해서 밝히는 이 플로리다 여대생이었는데, 와, 이게 손흥민 선수의 미국에 대한 문화를 정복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게 얼마나 의미심장한 장면인지 이제부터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여대생이 자신의 졸업식에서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를 하면서 입장하면서 정말 전례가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되었는데 이게 왜 얼마나 대단한 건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학 졸업식은요, 한국과의 의미가 많이 다른데요. 단순히 학교를 졸업했다라는 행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미국에서 대학 졸업식이 성인이 되고 사회로 나가는 공식적인 선언이고 가족과 친구들, 멘토들이 지켜보는 인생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졸업식 사진과 영상은 평생 기록에 남는 거고 그 순간의 포즈나 제스처 하나에도 본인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담습니다. 즉, 졸업식에서의 하는 행동은 지금 이 순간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자기 선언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자리에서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를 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단순히 유명해서 따라한 것이 아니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상징할 인물로 손흥민을 선택했다는 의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미국은 축구가 주류 스포츠가 아닌 나라라는 사실인데요. 프리미어 리그도 한국 선수도 미국 대학 문화에서는 비주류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여대생이 졸업식이라는 인생 최고의 순간에서 손흥민 선수의 세레모니를 선택하고 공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는 것은 손흥민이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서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인식이 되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의 핵심은 손흥민의 골이나 기록이 아닌데요. 이 여대생이 떠올린 손흥민은 성실함, 그리고 꾸준함, 성공, 긍정적인 이미지, 그리고 끝까지 버텨낸 사람의 상징입니다. 졸업이라는 순간과 손흥민의 인생 서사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일시적인 인기나 바이럴이 아니고 한 스포츠 선수가 누군가의 인생 순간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미국 대학 졸업식에서 손흥민 세레모니가 나왔다는 것은 손흥민이 이제 축구장을 넘어 사람들의 삶의 장면 속에 들어왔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는데, 역시 손흥민 선수의 미국 정복 효과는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하튼 손흥민 선수의 이런 신박한 소식은 저의 부방장님께서 매일 소스 찾아주시기 때문에 저희 채널이 가장 먼저 올리거든요. 저의 모든 영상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